잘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선공 시작해보겠습니다.
네.
레벨업 먼저 하고, 네, 이쪽 왼쪽 라인에 베스티 나오고 일 히트 보겠습니다.
네. 네.
어, 어.
아, 아무 일 없습니다.
네, 확인했습니다. 턴 종료하겠습니다.
네. 베스트 앞에 루루카 내리겠습니다.
확인했습니다.
이대로 루루카 one hit 해보겠습니다.
원히트. 맞아보겠습니다.
네.
네, 트리거 없습니다.
네, 진행해주세요.
네, 턴 받고 삼 레벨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음, 사 코스트. 피날레 써서 마이너스 삼천 루루카 trash 해보겠습니다.
네. 드로우 한 장 받겠습니다.
네, 저도 피날레 효과로 one draw.
네.
이대로 공격 들어가보겠습니다. 베스트 일 히트 보겠습니다.
네. 네. 아무 일 없습니다.
턴 마, <laughs> 턴 마치겠습니다.
네. 드로우 받겠습니다.
흠,
레벨업하고. 삼 코 여기 내고 벨로나 one hit 해보겠습니다.
원히트. 네, 이거는 방어하겠습니다.
네, 진행해 주시죠.
네, 턴 받겠습니다. 사 레벨 드로우.
네.
패가 지금 몇 장 있으신가요?
패 딱 여섯 장입니다.
여섯 장. 가운데 홍련 흑영 나오면서 일 히트 보겠습니다.
네. 트리거 없습니다.
네, 턴 맞춰보겠습니다.
네, 레벨업 들어가겠습니다. 공격이 마이너스 이천.
육. 고스트를 내고 좀 애매해요. 네, 리디카 내리겠습니다.
확인했습니다.
이대로 리디카 one hit.
음, 팔. 리리카 삼천이죠?
네, 삼천입니다.
한 대 맞아보겠습니다.
네.
트리거 없습니다.
네. 벨로나 one hit.
네, 트리거 없습니다.
네, 진행해 주시죠.
네, 레벨업 오 레벨 각성하고 들어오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네. 음.
하, 어떻게 해야 되나. 홍련흑영 업그레이드 할게요.
네.
라피 레드우드 나오겠습니다.
네.
약점 간파 써서 그 이천 리더 효과 이천 trash 하겠습니다.
네.
음, 뭐 의미는 없지만 라, 라피 레드 효과로 trash하고 영코 이사, 이하 카드 없어서 안 가져오고 이대로 삼 히트 보겠습니다.
네.
네, 턴 맞춰보겠습니다.
트리거 없습니다. 네. 레벨업 들어가겠습니다. 이러면 육 코에 구 코, 코 이 코 장비 써야 되니까 삼 코, 사 코 쓰면 일 히트만 때리는 게 제일 좋네.
아이고. <clears throat>
음, 고민 좀 해볼게요.
알겠습니다.
루나 내리고요. 가운데 리디카 내리겠습니다.
확인했습니다.
이대로 루나 투히트.
하나 트리거 꽃구경이라서 이 코 이하 카, 아, 유닛 가져오겠습니다.
네. 네.
얘네 둘인데 고민 좀 해볼게요, 살짝. 음.
<clears throat>
흑영 가져오겠습니다. 홍련 흑영.
네. 벨로나 원히트 보겠습니다.
네, 진행. 벨로나 원히트. 네, 트리거 없습니다.
네.
네, 턴, 턴 받아보겠습니다.
진행해주세요. 네.
육 레벨 드로우. 음. 피날레 써서 앞에 친구 삼천 trash 하겠습니다.
네.
그리고 리더 효과는 루나 이천 박아 놓을게요.
네.
그리고 유닛 효과 라피 레드우드로 삼 코 trash 이 코 이하 카드 가져오겠습니다.
네.
뭘 가져오는 게 좋을까? 네, 약점 간파 가져오겠습니다.
네.
그러면 십일에 칠, 사 남았고
<clears throat>
이쪽에 홍련 흑영 나오겠습니다.
네.
벨론 앞에 네온 블링블랙 나올게요.
네.
이대로 배틀 들어가보겠습니다.
네.
홍련 흑영 attacker 효과로 마이너스 이천 trash 보고 일 히트 보겠습니다.
네. 트리거 없습니다.
라레오 삼 히트 보겠습니다.
네.
아하, 여기서 뜨네.
이쪽 친구가 attacker 효과가 뭔가요?
네온, 아, 그 파워 이천인데 attacker 이천 증가합니다.
attacker 효과를 이천 증가. 유지하고 육 코 내고 때리고. 네, 이쪽 네온 trash 하겠습니다.
네, 턴 마치겠습니다.
네. 각성 들어가겠습니다.
네.
영웅 능력 쓰겠습니다.
네.
내면 존재 가져올게요. 바로 발동하겠습니다.
으아, 다섯 장은 채워지겠네.
이렇게 갈고요. 드로우 한 장 받을게요.
네.
가 육천이죠? 제 저템 때.
라레오, 네, 방어턴 때 육천입니다.
네.
안 되는 게 많. 신월의 루나 내리고요. 힐 할게요.
확인했습니다.
네. 이대로 배틀 들어가겠습니다. 루나 트위터 하겠습니다.
루나가 이번 다음 턴은 육천이죠?
공격력 현재 칠천입니다. 네.
트위트. 이쪽은 아직 벨로나죠?
네, 벨로나. 예, 업그라, 업그라 했어요.
에헤, 확인했습니다. 하, 트리거 몇 개 빠졌을까요? 그 공개 트리거만? 그 그냥 그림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
루, 아, 이거까지 세, 아, 네 장입니다. 루나 내면 존재 두 장, 그리고 일리나 한 장.
네. 총 네 개 확인했습니다. 이트. 방어하겠습니다.
네, 벨로나 원히트 하겠습니다.
트리거 레드우드.
네, 패로 가져간다. 네, 진행해 주시죠.
네. 진행해 보겠습니다. 칠 레벨 드로우.
네. 네.
십이 코에 이 코, 십 코도 쓸 수 있고. 지금 오 뎀이시죠? 이러면.
네, 오 대입니다.
하... 펜은 몇 장 있으신가요?
아, 안 보이는구나. 다시 하겠습니다.
아, 어, 감사합니다. 으아, 이거를 음, 고민 좀 하겠습니다.
삼, 십이, 구, 육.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네. 약점 간파 쓰겠습니다.
네.
일단 루나 이천 박아놓고요.
네.
크러스트 나오면서 만 사천 trash 보겠습니다.
네.
그리고 효과로 원도로 보겠습니다.
네.
이러면 육, 팔, 구 썼고 삼 코.
삼 히트만.
홍련흑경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.
네.
누아르 나올게요.
네.
이대로 배틀 돌아보겠습니다.
네.
누아르 이 히트 먼저 볼게요.
네.
Oh my god.
누아르, 누아르밖에 없습니다.
네, 크러스트 이 히트 보겠습니다.
네. 트리거 없습니다.
네, 턴 맞춰보겠습니다.
네. 레벨업 들어가겠습니다.
용계가 일곱 장이죠 지금?
아니요. 이거, 이거 오텐이에요.
아, 호텐에 아 여섯 장 그러면 칠 대면 여섯 장 확인했습니다.
네. 이거 필요 없네. 이, 사, 육, 십, 십이. 진행하겠습니다.
네.
알렌시아 네오 효과 쓰겠습니다.
네.
칠. 가운데 루나 나오고요.
네.
루나 기동 효과 쓰겠습니다. 음, 버릴 카드는 안젤리카 버릴게요.
네, trash 했습니다.
여기 업그레이드 하면서 신월의 루나 나오고 힐 하나 할게요.
와, 완벽한데요.
네, 이대로 배틀 진행해보죠.
네.
루나 트위트부터 할게요.
트리거.
네.
음... 킬각을 안 볼 거면 결국 할머니를 죽여야 되네. 네, 할머니, 안전하게 할머니 죽이겠습니다.
네. 음, 보시면 팔, 십육. 패가 몇 장이시죠?
지금 네 장 있습니다.
네 장. 그럼 루나 트위터 하겠습니다.
트위트. 네, 없습니다.
네, 진행해 주시죠.
팔 레벨 들어오고 있습니다.
네.
팔, 팔에 십육. 용계는 지금 일곱 장, 데미지 칠.
네.
와, 애매한데 이러면. 파워가 이쪽 루나죠 지금?
네, 신월의 루나.
그럼 육천, 삼천이군요. 이거밖에 없을 것 같다. 진행해 보겠습니다.
네.
빈 공간에 사 코 네온, 이쪽에 사 코 네온에서 둘 다 액티브 써서 삼천 루나 날릴게요.
네. 네.
팔 코 남았거든요.
아, 라레오.
라레오 나오겠습니다. 이거밖에 없다. <laughs> 관통 부여지만 의미는 없고요. 이대로 배틀 들어가겠습니다. 이 히트 보겠습니다.
그러면 지금 일 뎀 남으신 거죠? 잠깐만. 자, 잠시만요.
어.
지금 용계가 몇 장이죠?
아홉 장이 아홉 잠깐만요. 용계는 여덟 장이요.
여덟 장. 아, 이러면 트리거 뜨면 레두, 레오도 죽네. 패는 몇 장이십니까?
네, 세 장이요.
세 장. 레오 칠천삼 히트 관통일 보겠습니다.
네. 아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어우. <laughs> 어, 다음, 아, 아쉽네요.
아이 뭐 뭐 원래 이랬죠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내일 <laughs> 까비 까비.
안돼.